안녕하세요. 이현재입니다. 경험생명표 변경, 연금보험료 오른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경험생명표가 무엇일까요? 어, 위험률과 평균 수명이 나오는 데이터입니다. 어, 보험사들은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험료를 책정하게 됩니다. 사람이 얼마나 살지, 그리고 질병을 얼마나 걸릴지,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그런 통계자료가 있어야 거기에 따라서 보험료를 책정할 수 있겠죠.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가입자들 통계를 기반으로 연령별 위험률과 평균 수명 등을 예측한 자료로서요, 보험료를 산정하는 기준이 바로 경험생명표입니다. 이 경험생명표가 이번 사월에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경험생명표의 어떤 평균 수명 자료를 보게 되면요, 이 자료는 보험개발원에서 다 갖고 온 자료고요. 일 회부터 구 회까지 꾸준히 성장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구 회 경험생명표의 경우 십구 년 사월에 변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변경되기 삼월 전인 삼월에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말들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하지만 뭐 어떻게 그 금액들이 변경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은 태어나서 성장하고 노인이 돼서 사실 언제 죽을지 그 누구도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생명보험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종신연금의 경우 언제까지 사람들이 살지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주, 죽을 때까지 연금액을 지급한다는 것은 상당히 리스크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적정한 수준을 정하지 못하면은 손해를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평균 수명 데이터입니다. 경험생명표에 나온 그 평균 수명 데이터까지 산다고 가정을 해서 그동안 쌓인 보험료로 납입을 해서 쌓인 적립금을 그 시기까지 나눠서 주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얼마나 오래 살지 모르기 때문에 평균 수명의 데이터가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과연 수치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자의 경우 지금 적용 중인 팔 회 경험생명표를 보게 되면은 팔십일 점 사 세까지 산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보험료를 납입을 해서 육십 세 시점에 일억 원이라는 적립금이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계산은, 음, 보험사에서 나온 가입설계서를 바탕으로 한 계산이 아닌 제가 단순 계산으로 계산하였기 때문에 본 데이터는 뭐 다를 수는 있습니다. 설계서에서 예시된, 하지만 참고하는 자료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육십 세 시점 적립금 일억 원을 바탕으로 나는 보험사는 팔십일 점 사 세까지 산다고 가정을 해서 총 이십일 점 사 년을 나눠가지고 매년 연금액을 지급하게 됩니다. 그렇게 지급하게 되면은 매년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은 약 사백육십칠만 원씩 받게 되는데요. 만약에 팔십일 점 사 세보다 더 오래 살게 되면은 일 년에 나는 사백육십칠만 원씩 추가적인 이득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오래 살수록 내가 실제 낸 보험료보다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게 바로 종신형 연금입니다. 그런데 이게 개정이 돼서 만약에 구의 경험생명표를 적용하면 어떨까요? 동일한 조건으로 육십 세 시점에 일억 원이라는 돈이 만들어졌고 이것을 개시해 보겠습니다. 보험사는 평균 수명이 팔십삼 점 오 세까지 구의 경험생명표가 적용된 팔십삼 점 오 세까지 산다고 가정을 하고 돈을 지급할 겁니다. 그렇게 지급을 하게 됐을 때 매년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은 대략 약 사백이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아까보다 현저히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 차익은 약 사십일만 원 정도의 차이고요. 내가 동일한 일억을 만들었는데 경험생명표 하나 차이 때문에 내가 매년 받을 수 있는 돈이 사십일만 원이다. 이건 분명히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차피 준비해야 될 연금이라고 하면은 변경되기 전에 가입을 해서 가장 좋은 혜택, 똑같 동일한 돈을 내고 동일한 혜택을 받는 게 중요하겠죠. 반면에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경험생명표 변경 전과 동일한 금액을 받으려면은 당연히 더 많은 보험료를 납입을 해야지 그만큼 받게 되겠죠. 그래서 경험생명표가 변경되면은 보험료가 오른다라는 말이 그런 부분에서 나온 말입니다. 혹은 경험생명표가 변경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은 변경 전보다 줄어든다라는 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평균 수명이 낮은 경험생명표가 연금 지급 시 매우 유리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각 주변에 있는 가까운 설계사분들, 보험 설계사분들 만나서요. 꼭 사월이 되기 전에 연금보험 준비하셔가지고 행복한 노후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